안녕하십니까. 뭔솔인강의 신화를 강의하는 김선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머리 사냥을 했던 와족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머리 사냥이라는 게 뭐고 그걸 또 왜 했을까 하는 이야기죠. 지금의 윈난성의 서남부 지역에 시멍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아주 외진 곳이죠. 지금은 물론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있지만 오랜 동안 사람들하고 교류가 많지 않았던 그런 곳이에요. 왜냐하면 그곳에 머리사냥 의례가 있었는데 그게 1950년대 후반까지 계속되었기 때문이죠. 잘못 그곳에 갔다가는 머리가 베어질 수 있는데 함부로 갈 수 없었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 와족 사람들이 살았던 그런 혹독한 환경에서 생존에 대한 처절한 갈망, 그리고 간절한 기원, 이런 것들 때문에 생겨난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이 와족 사람들이 사는 시멍이라고 하는 것은 윈난성 중에서도 제일 서남부 지역이기 때문에 바로 옆쪽에 미얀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와족은 중국의 윈난성뿐만 아니라 미얀마 쪽에도 와족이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 와족 사람들이 사는 곳이 아와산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가 5월에서부터 10월까지 1년에 내릴 비의 거의 한 80%가 다 내려버리고 나머지 계절은 거의 비가 내리지 않는 거예요. 게다가 거의 다 2000m 이상의 산지이기 때문에 평지는 5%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해마다 먹을거리가 부족한 집이 거의 80%에 달했어요. 그러니까 먹을 양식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냥을 하거나 채집을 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니까 환경이 열악한데 거기에 자연재해까지 겹쳐갖고 비가 와야 될 때 비가 오지 않으면 그 기간을 견뎌야 되는데요. 먹을 게 없는 거죠. 그러면 뭔가 신비스러운 힘에 기대어서 재앙을 물리쳐 보려는 그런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머리를 베어서 곡식의 풍요를 기원한다라고 하는 그런 습속이 생겨난 거죠. 그리고 이러한 의례는 아주 오래된 주술적 세계, 여기에서부터 비롯됩니다. 비슷한 것이 비슷한 것을 불러온다라는 그런 주술적 세계에서부터 비롯된 신화이며 의례인데요. 머리 사냥을 하러 떠날 때 그냥 무조건 떠나는 게 아니죠. 사냥을 하러 가도 거기에 위험이 많기 때문에 닭을 잡아가지고 제사를 지내면서 점을 쳐요. 그리고 천신에게 머리 사냥을 잘할 수 있도록 해달라 하면서 기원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떠나가서 머리 사냥을 해가지고 돌아오면, 지금 저 사진에 보시면은 물소의 머리뼈가 걸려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저 물소 머리뼈가 걸려 있는 나무 뒤쪽으로 기둥이 보입니다. 기둥 위에 대나무로 된 바구니가 있고 지금은 나무로 만든 모형을 넣어놨는데요.
바로 사람의 머리를 베어오면 저 바구니에 넣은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저 밑에다가 재를 깔고 거기 곡식의 종자를 깔아놔요. 그러면은 베어온 사람의 머리에서 피가 떨어지면 그 피에 적신 곡식의 종자를 갖다가 뿌리면 곡식이 풍성하게 자라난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아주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상당히 이상한 그런 습속이죠. 그런데 그렇게 머리를 베어가지고 돌아오면 그 머리에게 제사를 지내줍니다. 수련민족들이 곰고기를 먹고 나서 곰에게 제사를 지내주듯이 이 사람들도 머리를 베어오면 베어온 머리를 놓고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사냥 대상의 보복이 두려워서 행했던 일종의 금기하고 관련된 그런 의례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머리를 베어온 것이 아까 그 나무 기둥 위에다가 머리를 올려놓고 곡식의 풍요를 기원하는 거라고 했어요. 농경의 풍요를 위해서 머리를 베어왔으면서 앞으로 우리하고 같이 있으면서 우리 마을에 들어오는 나쁜 걸 다 물리쳐주고 또 곡식도 풍요롭게 잘 자라도록 해주고 가축도 잘 자라고 마을에 들어오는 모든 사악한 것들을 쫓아내주기를 기원합니다. 라고 하는 것은 농경의 풍요를 넘어서서 마을의 수호신 역할을 해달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베어온 머리를 놓고 마을의 수호신 노릇을 해달라 라고 하는 이러한 기원은 바로 그들이 사람의 머리에 영혼이 깃들어 있다. 그러니까 머리에 영력, 즉 영험한 힘이 깃들어 있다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하고 적대적 관계에 있는 마을의 사람의 머리든 어쨌든 누구의 머리든지 간에 일단 잘려온 머리는 영혼과 생명의 상징이 돼요. 왜? 머리라고 하는 곳은 영혼이 깃든 곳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네, 그런데 이렇게 머리 사냥을 해올 때 아무 머리나 그냥 막 베어오는 게 아닙니다. 머리카락이 아주 풍성하고, 그러니까 숱이 많고 막 수염도 많고 구렛나룻도 있고 이런 사람의 머리를 잘라요. 왜냐하면 그렇게 머리가 풍성하고 수염도 많고 이런 사람의 머리카락이 마치 곡식단이 풍성하게 자라는 거하고 같다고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그런 머리카락이 많고 긴 사람의 머리카락을 이렇게 쥐고 그 사람의 목을 자른다는 이런 행위는 곡식단을 움켜쥐고 낫으로 곡식단을 베는 행위하고 똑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일종의 주술이죠. 비슷한 것은 비슷한 것을 불러온다라고 하는 이것을 유감주술이라고 말합니다. 한 개인의 생명을 희생함으로 해서 그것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농경의 풍요를 가져온다면 더 많은 생명을 먹여 살릴 수 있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곡식을 베는 행위와 사람의 머리를 자르는 행위의 유사성, 거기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그 유사성은 풍요를 기원하는 유감주술하고 관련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머리를 베는 이런 무시무시한 의례가 도대체 왜 이 마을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것일까? 사실 이 머리를 베는 머리사냥 의례는요, 와족 마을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미얀마 쪽에도 있었고 타이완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에게도 일부 있었어요. 그래서 와족 사람들이 사는 곳에서부터 미얀마 그리고 타이완까지 이런 어떤 그 머리사냥 벨트라고 할까요? 그런 게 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아주 오래된 습속이다. 사실 농경의 풍요를 기원하면서 사람의 머리를 베는 그런 습속은 중세 유럽에도 있었어요. 그곳에서는 머리를 갖고 제사를 지내는 게 아니고 사람의 몸을 이렇게 똘똘 말아가지고 강물에다 던져 놓으면서 농경의 풍요를 기원하는 의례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식의 어떤 의례들은 여러 군데서 발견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와족의 땅이 굉장히 척박하고 6개월 이상 아예 비가 내리지 않는 그런 땅이기 때문에 비가 내려줘야 될 때 안 내리면은 이거는 1년 동안 먹을 게 없는 거잖아요. 그야말로 가혹한 환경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런 가혹한 환경에서 생존에 대한 간절한 기구가 이런 머리를 베는 의례로 나타난 것이고, 이런 머리 사냥 의례는 그야말로 처절한, 그야말로 피 튀기는 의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처절한 생명의 욕구를 보여주는 절박한 생존의 수단이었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듯이 그 이시멍 그 와족이 사는 마을에 가면 곳곳에 물소 머리뼈가 걸려 있다고 했잖아요. 그들의 창세 신화를 보면 물소가 그들의 친구면서 그들을 희생하는 그런 존재로 등장해요. 와족의 창세 서사시를 스강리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부르는데요. 거기에 보면 어느 지역의 신화나 마찬가지로 대홍수가 일어납니다. 그래갖고 그 와족의 그 시조 여신이라고 할 수 있는 안무과이라고 하는 여신이 거기에서 살아남은 물소, 또 코끼리, 참새, 그 다음에 소홍미라고 해갖고 붉은 좁쌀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초, 이런 애들이 살아남은 거예요. 그래서 걔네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회의를 열었습니다. 야, 지금 대홍수가 일어나서 모든 것들이 사라지는 바람에 인간들이 먹을 게 없어졌어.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는 뭔가 먹을거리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랬더니 물소가 아, 그래? 그럼 나도 나의 가죽과 고기를 내줄게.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예, 그러면서 가죽과 고기를 내어주는 대신에 내 머리만은 보존해줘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머리만은 보존해달라고 물소가 말한 이유가 뭘까요?
예, 아까 제가 이 와족 사람들에게 이 머리에는 영험한 힘이 깃들어 있다. 이건 미얀마 지역도 마찬가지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사람들이 자신들을 위해서 농사도 지어주고 또 먹을거리가 되어주는 물소에게 고마운 마음을 갖고 그 물소의 머리뼈를 아주 상서롭고 소중한 것이라고 여겨가지고 집 문 앞에도 걸고 나무에도 걸어놓고 곳곳에 걸어놓은 것이죠. 만약에 이 신화 이야기를 모르고 저 물소의 머리뼈가 걸려있는 절벽에 들어간다면 정말 너무 무섭다는 생각을 할 거예요. 그렇지만 물소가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걸 내어주고 희생하면서 머리만은 남겨줘 라고 얘기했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걸 보시면 하나도 무섭지 않고 오히려 친근한 느낌이 드는 그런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와족 사람들이 머리 사냥 의례를 왜 전승해 왔는가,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어지는 이야기에서는 이렇게 머리를 베는 이런 무시무시한 습속하고는 완전히 다른 곡식의 영혼에게 노래를 불러주는 그야말로 동화적인 상상력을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